에하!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에메입니다. 자, 오늘 또 이제 제가 시험 공부를 하다가 저번에 제가 올린 에메 추석 지난 추석맞이 이벤트 나눔 이벤트를 이제 당첨자분들을 또 뽑으려고 이렇게 제가 왔고요. 자, 그럼 바로 한번 긴 말 없이 뽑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브레인롯 훔치기 둘둘둘 당첨자 뽑을 거고요. 다음은 브레인롯 훔치기 라바카 당첨자를 뽑을 겁니다. 그리고서는 카펫 당첨자를 뽑을 거고요. 아, 근데 이거 카펫 당첨자를 이거 지원을 하신 분들이 딱 두 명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두 명은 제가 지원을 해드리고 그냥 한 명만 뽑으려고 합니다. 자, 다음은 바로 브레인롯 훔치기 이거 뭐 메인 이벤트죠. 바로 라그란데 당첨자를 뽑을 겁니다. 자, 그럼 바로 뽑아봅시다. 둘둘둘 당첨자 먼저 뽑아볼게요. 가자! 과연? 이경희님께서 이제 브레인롯 훔치기 어, 지원을 하셨는데 어, 제가 대대수로 받습니다. 오케이, 둘둘둘 당첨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음은 브레인롯 훔치기 라바카, 레인보우 라바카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뽑아볼게요. 가자! 과연? 오, 라그란데가 갖고 싶지만 어, 라바카 어, 당첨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바로 브레인롯 훔치기 카펫 당첨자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가자! 과연? 누가 나올까?
안 気持ち。
아, 라그란데가 갖고 싶으시지만 음, 카펫도 나쁘지 않으니까 음, 오케이. 축하드립니다, 슬러시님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브레인롯 훔치기 라그란데 당첨자를 한번 뽑아볼게요. 가자! 오, 뭐야! 얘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야, 크로스 뭐야? 자, 아무튼 어, 크로스 당첨됐어. 뭐야, 얘. 어, 오케이. 일단 당첨된 건 당첨된 거니까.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브레인롯 훔치기 이벤트 당첨자 분들을 뽑아봤고요. 어, 카펫은 뭐, 한 명밖에 못 뽑았긴 했는데, 어쩔 수 없죠. 음, 어쩔 수 없는 거고. 자, 그럼 제가 이 여섯 분들은 다 지원을 잘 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봅시다. 그럼 라이바 안녕!